세계 최대의 다이아몬드 생산 및 유통업체인 드비어스는 광산 채굴, 무역, 소매업 등 다이아몬드 산업 대부분 분야에 진출해 있다. 드비어스의 다이아몬드는 오늘날 산업용 다이아몬드를 포함하여 전세계 다이아몬드 공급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드비어스의 창업자 세실 로즈는 지주 출신의 영국 성공회 목사의 아들로 천팔백오십삼 년 영국에서 태어났다. 선천적으로 병약했던 로즈가 열일곱 세가 되던 해 그의 아버지는 따뜻한 남아프리카로 보내어 요양토록 했다. 십구 세기 중반은 제국주의의 시대였다. 아프리카 대륙은 유럽 열강의 침략을 받았고 약 사백 년간 천이백만 명의 아프리카 사람들이 머나먼 아메리카로 끌려갔다. 세실 로즈가 남아프리카에 도착하기 삼 년 전인 천팔백육십칠 년 남아프리카 오렌지강 근처에서 이십일 점 이오 캐럿짜리 유레카 다이아몬드가 발견되었다. 이어 천팔백육십구 년 팔십삼 점 오 캐럿짜리 남아프리카의 별이 발견되면서 빛나는 보석을 차지하려는 유럽 열강의 경쟁은 심해졌다. 다이아몬드는 아프리카를 더욱 피로 물들였다. 열일곱 살의 세실 로즈는 고모에게서 빌린 삼천 파운드를 가지고 남아프리카의 뜨거운 태양 아래 일하는 광부들에게 얼음을 팔았다. 그의 사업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다이아몬드를 캐기 위해 땅을 파내면서 지하수가 침투하여 광산의 흙벽이 무너질 위험이 커졌다. 당시 물을 퍼낼 증기 펌프는 남아프리카에 단 한 대뿐이었다. 세실 로즈는 영국에서 증기 펌프를 사오는데 전재산을 투자했다. 세실 로즈의 증기 펌프가 남아프리카에 도착하자마자 당시 최대 광산 중 한 곳이었던 킴벌리 광산에서 지하수가 터졌다. 남아프리카의 채광업자들은 물을 퍼낼 펌프가 필요했고 로즈만이 펌프를 제공해줄 수 있었다. 로즈는 점차 펌프 사용료를 올렸는데 사용료를 지불할 여력이 없는 채광업자들은 돈 대신 광산의 주식을 주었다. 이 주식은 훗날 세실 로즈가 다이아몬드 광산왕으로 발돋움할 발판이 되었다. 천팔백칠십일 년 열여덟 살의 세실 로즈는 다이아몬드 사업에 직접 뛰어들기로 했다. 그는 네덜란드계 이민자 형제인 니콜라스와 디데릭 드 비어의 농장을 인수했다. 이 농장에서 나온 드비어스 광산과 킴벌리 광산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생산성이 높았다. 하지만 농사밖에 몰랐던 드비어 형제는 다이아몬드를 찾아 많은 사람들이 농장으로 몰려들자 드비어스라는 이름을 남기는 조건으로 육천육백 파운드의 땅을 팔고 떠났다. 승승장구하던 세실 로즈의 사업은 난관에 부딪혔다. 천팔백칠십이 년 남아프리카에서 매년 백만 캐럿의 다이아몬드가 쏟아져 나오면서 천팔백팔십이 년 다이아몬드 시장이 무너졌다. 탈출구가 필요했다. 천팔백팔십팔 년 세실 로즈는 다이아몬드 업계의 라이벌 바니 바나토와 손을 잡았다. 바니 바나토는 영국의 은행가로 당시 남아프리카에서 다이아몬드 채굴 사업을 독점하고 있었다. 세실 로즈는 남아프리카 다이아몬드 산업계의 거물 알프레드 베이트와 네이선 로스차일드의 지원을 받아 바니 바나토와 함께 드비어스 통합 광산회사를 설립했다. 흥미로운 점은 세실 로즈를 지원해준 알프레드 베이트와 네이선 로스차일드 모두 유대인이었다는 것인데 오늘날까지 다이아몬드를 포함한 세계 보석 시장은 유대인이 장악하고 있다.
여담으로 바니 바나토의 아들 울프 바나토는 영국의 금융가이자 전설적인 레이싱 드라이버다. 천구백이십 년대 벤틀리사의 투자자였던 울프 바나토는 자금난에 허덕이던 벤틀리사를 인수했다. 그리고 직접 르망 이십사 시의 레이싱 선수로 출전해 삼 회 우승으로 벤틀리의 기술력을 입증했고 오늘날 최고급 자동차 벤틀리의 초석을 닦았다. 이에 벤틀리사 브라이틀링사는 울프 바나토를 위한 자사 제품을 출시해 그에게 헌정했다. 세실 로즈는 다이아몬드의 생산량과 가격을 조절하기 위해 열 명의 무역상들과 천팔백구십 년 영국 런던에 기반을 둔 다이아몬드 신디케이트를 결성하고 드비어스의 전 생산품을 매입하기로 했다. 천팔백구십이 년 다이아몬드의 수요가 급감하자 다이아몬드 신디케이트를 통해 공급량을 줄여 다이아몬드의 가격을 유지시켰다. 오늘날까지 다이아몬드 신디케이트는 유지되고 있으며 영국 런던에서 채굴업자, 세공가, 판매자 등이 모여 매년 십여 회의 비밀회의를 통해 다이아몬드 원석을 거래한다. 철저한 신뢰를 기반으로 계약서나 계약금도 없이 평균 천만 달러의 다이아몬드 원석을 거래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드비어스는 다이아몬드 신디케이트를 통해 천팔백팔십팔 년 창립 후 백 년이 넘는 이십일 세기 초까지 전세계 다이아몬드 원석 유통의 약 팔십 퍼센트를 지배했다. 세실 로즈는 열렬한 제국주의자였다. 그는 막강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남아프리카의 철도, 전신, 언론을 장악했다. 또한 천팔백구십 년 영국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 로즈는 케이프 식민지의 총독이 되어 영국의 아프리카 종단 정책의 선봉에 섰다. 천구백이 년 세실 로즈는 남아공의 뮤즌버그에서 심장마비로 마흔팔 세의 나이로 사망했다. 긴 장례 행렬의 끝에 그는 짐바브웨 마토보 언덕에 묻혔다. 독신주의자였던 그는 평생 결혼하지 않았고 그의 유언에 따라 그의 모교 옥스퍼드 대학에 육백만 파운드가 기부되었다. 백인 우월주의자였던 로즈의 뜻에 따라 영국, 미국, 독일의 백인 남자를 대상으로 로즈 장학금이 지급되었다. 로즈는 영국, 미국, 독일이 함께 지배하는 세계만이 영원한 평화를 보장할 것이라 믿었기 때문이다. 오늘날 로즈 장학재단은 유색인종 및 남녀 구분 없이 장학생을 선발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가장 받기 어려운 장학금이자 가장 영예로운 장학금으로 꼽힌다. 로즈의 유언에 따라 설립된 로즈 장학재단은 매년 전 세계의 젊은 인재 팔십여 명을 선발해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이, 삼 년간 수학할 수 있는 기회와 그 기간 일체의 경비 및 여행비까지 지급한다. 원하는 경우 옥스퍼드 학부 졸업장도 취득할 수 있는 만큼 그 선발 기준과 과정이 매우 까다롭기로 유명하다. 대표적인 로즈 장학생으로 전 미국 대통령 빌 클린턴, 천체학자 에드윈 허블, 하버드대 교수 마이클 샌델 등이 있다. 이천십구 년 한국 국적으로는 처음으로 서울대 정치외교학부 이혜민 씨가 로즈 장학생으로 선발되었다. 이천십삼 년 시작된 이후 이천이십 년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으로 다시금 촉발된 비엘엠 운동은 세실 로즈로 향했다. 세실 로즈가 활동했던 영국 런던과 남아공에서 로즈를 비판하는 운동이 일어났다. 그들은 세실 로즈의 제국주의적이며 백인 우월주의적인 모습을 비판하며 세실 로즈를 기리는 동상을 파기했다. 결국 옥스퍼드 대학과 케이프타운 대학의 세실 로즈 동상은 철거되었다.
천구백이 년 세실 로즈 사망 당시 드비어스는 세계 다이아몬드 생산의 구십 퍼센트를 통제했다. 하지만 천구백이 년과 천구백팔 년 프리토리아의 트란스발과 독일령 남서부 아프리카 연안에서 대형 광산이 발견되면서 드비어스의 다이아몬드 시장 지배력이 크게 약화되었다. 나미비아의 광산은 기존 드비어스의 광산을 모두 합친 것과 같은 규모의 매장량이었기 때문이다. 천구백오 년에는 트란스발의 프리미어 광산에서 삼천백오 캐럿의 다이아몬드 원석이 발견되었다. 이는 오늘날까지 발견된 다이아몬드 중 가장 큰 것으로 이 광산의 소유자였던 토마스 컬리넌의 이름을 따서 컬리넌 다이아몬드로 명명되었다. 이후 컬리넌 다이아몬드는 아홉 개의 큰 다이아몬드와 구십육 개의 작은 다이아몬드로 연마되어 영국 왕실을 상징하는 보물이 되었다. 롤스로이스 컬리넌의 이름 역시 이 다이아몬드에서 유래되었다. 한편 프리미어 광산의 주인 토마스 컬리넌은 드비어스의 카르텔인 다이아몬드 신디케이트의 가입을 거부하고 소규모 광산업자였던 에른스트 오펜하이머에게 다이아몬드를 공급했다. 이로 인해 드비어스의 지배력이 약화되었다. 천구백십칠 년 유대계 독일인 에른스트 오펜하이머는 미국의 금융가 제이피 모건과 함께 앵글로 아메리카를 설립했다. 오펜하이머는 천구백이십 년대 다이아몬드 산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어 남아프리카 광산들을 장악하고 천구백이십오 년에는 새로운 다이아몬드 신디케이트를 만들었다. 드비어스 역시 공격적인 투자를 했다. 제일 차 세계대전 동안 경기 침체로 남아프리카 일대의 많은 광산들이 파산하자 드비어스는 파산한 광산을 매입하기 시작해 남아공에 있는 대부분의 광산을 소유했다. 드비어스의 다이아몬드 제국은 한 걸음 더 성장했다. 천구백이십사 년 드비어스는 알프레드 노벨이 세운 노벨 엔터프라이즈와 부분 합병해 에이이씨아이를 설립했다. 이로써 폭발물 분야에서 우위를 선점한 드비어스는 남아프리카 전역으로 그 영향력을 넓혀나갔다. 천구백이십육 년 제이피 모건의 자금력을 업은 앵글로 아메리카가 드비어스의 대주주가 되었고 오펜하이머는 삼 년 뒤인 천구백이십구 년 회장이 되었다. 오펜하이머는 드비어스의 다이아몬드 산업의 독점력을 강화했다. 승승장구하던 드비어스의 최대의 위기가 찾아왔다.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으로 인해 글로벌 다이아몬드 수요는 현저히 감소했다. 또한 천구백삼십팔 년 호주, 시베리아, 서아프리카에서 대규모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되면서 다이아몬드의 가격이 폭락했다. 설상가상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왕정이 무너지면서 보석의 주요 소비자인 귀족 시장이 사라졌다. 새롭게 부상한 중산층은 구매력은 있었지만 큰 재산을 가지고 있진 않았고 다이아몬드와 같은 보석에 관심이 없었다. 드비어스의 사업은 무너지기 직전까지 몰렸다. 대공황과 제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며 유럽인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졌다. 그들에게는 반짝이는 돌멩이보다 당장 먹을 빵이 필요했다. 게다가 유럽인에게 다이아몬드는 대중보다는 귀족을 위한 보석이었기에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다이아몬드를 준다는 개념은 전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창립 이래 최대의 위기였다.
드비어스의 자구책은 두 가지로 이루어졌다. 하나는 다이아몬드 시장 지배력 확대 전략과 다른 하나는 새로운 시장 개척이었다. 대공황과 세계대전으로 인한 다이아몬드 수요 감소와 호주, 시베리아, 캐나다 등에서 새로운 광산의 발견으로 인한 공급 증가는 다이아몬드 가격의 하락으로 이어졌다. 그러자 드비어스는 다이아몬드의 희소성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 자회사이자 다이아몬드 중개업체인 중앙판매기구를 통해 전세계 다이아몬드 원석의 팔십 퍼센트를 매입했다. 드비어스는 다이아몬드 가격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질 경우 이를 다시 매입하여 다이아몬드의 가치 폭락을 막았다. 또한 드비어스는 다이아몬드 공급자를 선별하는 전략을 통해 다이아몬드의 희소성과 자신들의 영향력을 극대화시켰다. 드비어스의 선택을 받은 자만이 다이아몬드를 공급할 수 있었다. 천구백삼십구 년 드비어스는 컷, 투명도, 색상, 캐럿 등 사씨라는 다이아몬드 판매 및 등급 기준을 설정해서 오늘날의 다이아몬드 감정 기준을 세웠다. 네 가지 기준으로 다이아몬드 원석을 만 육천 가지 이상의 카테고리로 분류하였다. 드비어스는 기존 유럽 시장에서 벗어나 급성장 중이던 미국 시장으로 눈을 돌렸다. 천구백사십칠 년 드비어스가 내놓은 다이아몬드는 영원이라는 슬로건의 캠페인은 단단한 다이아몬드를 깨지지 않는 영원한 사랑에 비유하며 세계인의 약혼과 결혼 풍속을 바꿔놓았다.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뉴욕 증시가 일제히 폭락해 미국 경제가 장기 침체에 빠지자 드비어스의 에른스트 오펜하이머 회장은 다이아몬드 상품의 구십 퍼센트를 처분하기로 결정하고 브랜드를 정비하기 위해 천구백삼십이 년 샤넬과 협업했지만 큰 호응을 얻지 못했다. 드비어스의 임원들 사이에서 다이아몬드 사업을 접고 보석용 금 사업에 집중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다. 하지만 회장의 아들 해리 오펜하이머는 무조건 처분하겠다는 아버지의 의견에 반대하며 할리우드의 아카데미상 시상식에 다이아몬드를 협찬할 것을 제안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은 밀드레드 피어스에 출연한 조안 크로포드에게 돌아갔다. 그녀는 이십사 캐럿 다이아몬드가 박힌 드비어스 목걸이를 걸고 아카데미상 시상식장에서 이렇게 신세를 한탄하듯 말했다. 다이아몬드같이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영원한 사랑을 갈망했지만 이미 두 번이나 이혼했던 그녀에게 사랑은 멀게만 느껴졌을 것이다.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 필라델피아 지역의 광고회사 엔더블유에이어의 신출내기 카피라이터 프랜시스 게러티는 드비어스 광고를 준비하며 고민에 빠졌다. 천구백삼십 년대 이전에는 약혼할 때 다이아몬드 반지를 주고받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 오팔, 루비, 사파이어가 훨씬 더 인기가 있었다. 몇 날 며칠 밤을 새우며 카피를 쓰다가 지쳐있는데 문득 조안 크로포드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했던 말이 떠올랐다. 다이아몬드를 단순한 보석이 아닌 영원한 사랑의 상징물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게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은 풍요로운 사회로 불리며 천구백칠십 년까지 황금기를 누렸다. 드비어스는 다이아몬드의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과 성공의 정점이라는 상징성을 부여했다. 다이아몬드는 미국인이 동경한 풍요로운 교외의 정원생활과 잘 맞아 떨어졌고 미국판 신흥 귀족 계층을 상징하는 보석이 되었다.
개러티는 많은 커플들에게 영원한 사랑의 징표를 안겨주었지만 역설적이게도 정작 자신은 팔십삼 년 평생 결혼하지 않았다. 드비어스의 캠페인은 대중문화에도 영향을 미쳤다. 마릴린 먼로는 영화 신사는 금발을 좋아해에서 다이아몬드를 주제로 노래를 불렀다. 얼마 전 타계한 영화배우 숀 코네리가 제임스 본드 역을 맡으며 마지막으로 출연했던 공공칠 시리즈 다이아몬드는 영원히라는 영화 제목에도 영향을 주었다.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에른스트 오펜하이머가 사망하고 그의 아들 해리 오펜하이머가 사업을 물려받았다. 해리는 신흥시장 진출, 다이아몬드 신상품 개발 등 사업의 다각화를 시도했다. 천구백육십 년대 드비어스는 기존 유럽 중심의 사업에서 당시 신흥시장이던 일본, 브라질 등으로 사업을 확장하고자 했다. 광고회사인 엠더블유 에이어와 함께 미국 시장을 공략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광고회사인 제이 월터 톰슨과 함께 일본에 진출했다. 일본 시장은 녹록하지 않았다. 천구백오십구 년 전후 일본 정부는 다이아몬드의 수입을 허용하지 않았고 지난 천오백 년간의 일본의 결혼 문화는 양가의 부모가 중심이 된 형태였다. 따라서 다이아몬드를 주고받는 문화가 정착하기 쉽지 않았다. 제이 월터 톰슨은 일본 잡지 광고 속에 유럽 스타일의 여성들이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고 다양한 야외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는 서구적 모습을 일본인들에게 주입했다. 서구 사회에 대한 당시 일본 사람들의 동경은 다이아몬드에 대한 소비로 이어졌다. 천구백육십칠 년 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다이아몬드 예물 반지 비중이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이십칠 퍼센트, 천구백팔십일 년에는 육십 퍼센트까지 높아졌다. 이 같은 문화는 이웃나라인 한국으로 전해졌다. 드비어스는 신흥시장 진출뿐만 아니라 새로운 다이아몬드 상품 개발에도 힘을 쏟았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드비어스는 결혼기념일과 성년의 날 같은 특별한 날에 맞춘 장신구를 선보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당대 최고의 테니스 스타 크리스 에버트가 테니스 경기 중 우연히 그녀의 팔찌를 코트에 떨어뜨린 게 유행이 되자 이를 상품화해 테니스 bracelet을 출시했다. 이천일 년 드비어스는 싱글 여성을 위해 그녀들의 독립성을 표상하는 라이트 핸드 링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했다. 그 연장선으로 이천삼 년 드비어스는 기존 다이아몬드는 영원히 대신 오른손을 들어봐요 라는 새로운 캠페인을 시도했지만 기존의 슬로건을 뛰어넘지 못했다. 드비어스는 이천십오 년 다이아몬드는 영원히라는 슬로건을 다시 내걸었다. 이십 세기 후반부터 드비어스는 독과점에 대한 공개적인 비난과 함께 다양한 범죄 혐의로 기소되었다. 이천팔 년에는 허위 광고, 인권 침해, 다이아몬드 가격 담합 및 불법적인 다이아몬드 공급 독점 등의 혐의로 이억 구천오백만 달러를 배상했다. 드비어스는 반독점법을 피하기 위해 천구백구십 년 드비어스 그룹을 여러 개의 회사로 분사했다.
아프리카의 무장 세력들은 현지인들을 강제로 동원해 다이아몬드를 채취하도록 했다. 이렇게 노동력을 강제로 동원해 생산된 다이아몬드를 블러드 다이아몬드라고 한다. 블러드 다이아몬드는 드비어스 등을 통해 전 세계로 팔려나갔고 그로 인해 무장 세력들은 큰 돈을 벌게 되었다. 아프리카에서는 돈과 권력을 갖기 위한 무장 세력 간 전쟁이 끊이지 않았다. 무장 세력들은 소년병을 납치하고 더 많은 다이아몬드를 캐내게 했다. 이를 거부하면 그들의 손발을 잘랐다. 블러드 다이아몬드에 대해 유엔을 비롯한 전 세계의 비난이 쏟아지자 블러드 다이아몬드를 공급했던 드비어스의 다이아몬드 거래량은 급감했다. 이천일 년 러시아의 국영 다이아몬드 기업 알로사와 드비어스 간 체결된 비밀 계약에 따라 드비어스는 매년 팔억 달러 상당의 다이아몬드 원석을 알로사로부터 구매해서 가격 담합을 꾀했다. 그러나 이천육 년 이후 집행위원회로부터 불공정 거래 제재를 당해 거래가 전면 중단되며 드비어스의 독점 체제는 붕괴되었다. 노동파업이 증가하고 블러드 다이아몬드 파문이 거세지자 이천십일 년 오펜하이머 가문은 앵글로 아메리칸의 드비어스 지분 사십 퍼센트를 삼십이억 파운드에 매각했다. 이로써 드비어스는 앵글로 아메리카 그룹의 계열사가 되었다. 오펜하이머 가문은 직접 경영하지는 않지만 앵글로 아메리칸의 최대 주주로서 드비어스에 충분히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 천팔백팔십팔 년 다이아몬드 채굴 사업으로 시작한 드비어스는 오늘날 채굴뿐만 아니라 완제품까지 이어지는 다이아몬드 산업 전반에서 활동하고 있다.